안녕하세요. 애터미는 감동이다의 진보현입니다. 오늘은 애터미 그 매거진 있잖아요. 지난 2020년 제일 최근 거 겨울호를 읽다가 너무나 좋은 에세이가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나는 애터미로 1인 창업했다. 제목입니다. 석복녀님의 글이고요. 네, 같이 소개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방식으로 똑같이 살면서 내가 원하는 삶이 펼쳐지기를 기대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나의 인생 시나리오가 있다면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확실한 도구를 찾아야 한다. 나는 내 인생 후반전의 삶을 애터미와 함께하기로 결심했다. 애터미는 진정한 내 삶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다. 애터미는 자, 여기서부터 좀 중요한 부분인데 핵심적으로 참 잘 쓰셨길래 꼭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네, 많이 늘 반복적으로 듣는 부분이지만 이것이 정말 나의 것이 돼서 이렇게 나의 말, 나의 글로 나오기까지도 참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잘 그런 것들이 녹아져 있는 글이라서 저는 참 좋았습니다. 애터미는 포스트 플랫폼 비즈니스로서 세계 일류 유통의 허브로 도약하기 위해 순항하고 있다. 나는 애터미로 1인 창업을 했다. 나는 글로벌 인터넷 쇼핑몰 사장이 되었고 내 쇼핑몰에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제품들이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다. 쇼핑몰에 방문한 많은 회원들은 시간과 장소에 제한받지 않고 자유롭게 제품을 구매하고 있다. 그들이 소비한 금액의 일정 부분은 포인트로 누적이 되어 나와 회원들의 소득으로 자동으로 연결된다. 돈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돈이 나를 위해 일할 수 있도록 시스템 소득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이다. 네, 이 부분이 참 좋았어요. 시스템 소득에 대한 이런 또 정리를 해주셔서 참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나는 1인 애터미로 1인 창업했다라는 이 짧고도 또 강력한 문구처럼 네, 우리는 모두 애터미를 통해서 1인 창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정말 가입비 없고 유지비 없고 애터미만의 장점을 많은 분들이 하루속히 참 또 깨닫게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laughs> 네, 저도 오늘 또 이 글을 또 잘 읽었기 때문에 들고 왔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책들과 짧게 짧게 또 8core에 필요한 그런 부분들을 같이 나누면서 그걸 들으시는 분들도 참 그분들의 날마다의 8core에 도움이 되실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는 감동이다. 진보현이었습니다.